보이세요? 빵빵빵빵. 여기 이과들이 상당히 많은 거 아니에요? 여러분, 제가 이과를 막 이과 죽었으면 이런 얘기는 그냥 농담이에요. 문과의 끝인 제가 이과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일종의 약간의 투정도 섞여 있어요. 그 뭔지 알죠? 약간의 자격지심도 있다고요, 문과로서의. 네? 요즘 문과가 이과가 더 취직도 잘 되고 이과가 더 공부할 양도 많고 하는 걸 다 인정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약간의 투정도 섞여 있는 게 이과 죽었으면의 어떤 출처예요, 여러분. 그거 알죠, 우리가. 그런데 재작년에 어떤 친구가 악플을 남기기 시작해서 게시판에 왜 이과를 이렇게 디스하냐, 이과가 얼마나 훌륭한지 아냐면서 이과가 없었으면 핸드폰을 쓸 수 없었고 자동차 그것들을 일일이 열거면 나열하는 거예요. 그걸 갖다가 저도 이만큼 논문을 썼어요. 그래서 내가 그래 하고 이제 말았단 말이에요. 그때 걔가 이과들이 자주 가는 사이트 있잖아요. 뭐 포만한이나 이런 거 수학 전문 사이트에 다 가입을 한 다음에 이과를 디스하는 선생님들을 퇴출해달라고 글을 남기기 시작합니다. 거기다가. 그러니까 그 사이트에서도 걔가 올리는 글은 계속 가입하자마자 그 글이야. 전홍철을 이 문과 중심이고 이과 디스하는 그런 거 어떻게 강퇴당하는 거야, 걔가 그 사이트에서. 그리고 나서 이제 이과 전문 선생님들이 있잖아. 최정윤 선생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글을 또 남기는 거야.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러면서 막. 근데 이제 반응이 다 없으니까 이게 나중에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 청와대 청원 올려요. 청와대 청원 올렸어요. 그리고 자기가 청와대 청원을 올렸으니까 여기에 가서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애들에게 다시 글을 남기기 시작하는 거예요. 지금은 사라졌어요. 저 그러고 살아요, 여러분. 힘들어요.